안녕하십니까, 타피오카 훈피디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BMW X5 삼십디 M 스포츠 차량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BMW 엑스 파이브를 이제 설명하기 앞서서 이 차는 사실 크게 설명할 게 없는 차예요. 그냥 믿고 사면 되는 차, 인증이 되어 있는 차, 비엠더블유를 대표하고 있는 best selling car인데요. BMW 엑스 파이브는 어 이런 이 일억 언저리 에스유브이 차량 중에 이제 압도적으로 요즘에 판매 일 위를 좀 달성을 하고 있어요. 그러한 이유를 보면은 어 이게 구매층이 사십 대에서 오십 대 아빠들이 좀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그분들이 차량 일억을 넘어가는 걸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이런 브랜드 가치와 외내형 디자인, 그리고 두 번째는 안전과 편의 옵션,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 주행 퍼포먼스. 내가 일억 언저리 정도 돈을 줄 건데 넌 나를 얼마, 어느 정도 만족을 시켜줄 수 있어? 이런 거를 이제 종합을 해봤을 때 이 차량이 가장 상품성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많이 판매가 되는 이유이기도 하겠죠. 사실상 경쟁 차종으로는 제네시스 지비팔십과 벤츠 지엘이 사오공이 있는데, 제네시스 지비팔십은 내가 이 정도 가격을 주고 수긍할 정도의 엔진 퍼포먼스는 좀 못 주고 있는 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벤츠 지엘이는 예전에는 사실 비엠더블유보다 벤츠의 판매량이 높았던 이유가 외내형 디자인이 확실히 아, 난 좀 더 돈 더 주고 할인 없어도 벤츠 살래 했던 그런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에스유브이는 그냥 비엠더블유가 답입니다. 답. 너무 이뻐요. 아빠들이 괜히 좋아하는 게 아니고 이런 인테리어 요소와 그냥 에스유브이에 딱 적합한 디자인, 이런 게 너무 뛰어난 것 같은데요. 우선은 헤드램프를 보시면은 예전에는 이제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갔는데 이제는 빠졌지만 이렇게 V자 형태로 들어가고 파란색이 들어갔다는 점, 이게 더 저는 깔끔하고 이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M 스포츠이다 보니까 이런 범퍼 디자인과 옆에 보시면은 이런 M, 이런 인테리어 요소를 참 비엠더블유는 잘 하는 것 같, 같습니다. 보시면 가끔 가다가 이 그릴이 조금 실버 색상이 마음에 안 든다고 하시는 분이 좀 이-, 계시거든요. 이거는 저희 타피오카로 문의 주시면은 블랙 크롬 죽이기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주행감을 좀 설명을 하다가 말았는데, 이번 이제 신형 페이스리프트 모델부터 외내형 디자인도 너무나도 뛰어나지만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엔진이 이제 탑재가 되고 에어 서스펜션도 들어가다 보니까 비엠더블유의 이제 특유의 고유의 이제 스포츠 드라이빙 플러스 안전함, 편리함, 이제 승차감과 연비까지 잡게 되었으니까 어, 일억 그냥 초반대 구매를 하, 에스유브이를 고려하고 계신다. 이 차를 안 사실 수가 없는 거죠. 옆에 휠 한번 보겠습니다. M스포츠 모델인 만큼 이 안에 캘리퍼 블루로 좀 들어가고요. 이십일 인치 휠인데 굉장히 이쁘죠. 벤츠 휠보다 확실히 더 이제 상품성이 좀 뛰어난 것 같아요. 휠만 보더라도. 소프트 클로징 당연히 좀 들어갔고요. 뒷모습을 보시면은 벤츠 지엘이와 지비팔십은 사실 구매하시는 연령층이 조금 크고 성별층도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조금 동글동글하고 이쁘고 여성분들의 마음을 이제 사로잡는 디자인이라면은 엑스파이브는 무조건 그냥 남자, 이런 각진 디자인, 아, 아빠들이 구매하는 이유, 그렇게 딱 생각이 드는 것 같은데요. 트렁크도 한번 보시면은 또 엑스파이브 트렁크의 장점이 여기서 있죠. 이 위와 이 아래가 개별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실상 짐 실을 때 굉장히 편리하다고 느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차박도 좀 가능하게 앉아보시면은 딱 그냥 튼튼합니다. 막 이렇게 불안한 느낌도 전혀 없고, 안에 한번 보시면은 이 전동으로 올라오시는 거 보이시나요? 전동으로 다 에스유브이 표본이죠. 딱 이런, 이러한 느낌이. 그리고 필요 없다 하시면은 이렇게 내려주셔도 됩니다.
네, 이 열은 제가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일단은 제가 방금 전에 시동을 한번 걸어봤어요. 근데 이제 엔진 진동이 진짜 안 느껴지고 주행감이 워낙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라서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앞에 전면부 보시면은 수입차 시장의 트렌드죠. 그냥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 화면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하단에 보시면 이 컵홀더 있는데 컵홀더에 냉온 기능이 됩니다. 전 이게 진짜 너무 <laughs> 신기해요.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석 하나 달려있죠? 이게 스와로브스키랑 합작을 해서 만든 건데 크리스탈입니다. 아, 이거 진짜 차에 보석이 하나 달려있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통합 컨트롤러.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은 원래 그 전에는 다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거 되게 이쁘죠? 고급스럽고.
이걸로 이제 바뀌기 전과 후로 나누는 게 가장 깔끔해진 요소가 이, 이 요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슬쩍 보이시죠? 이 라이트 바. 이게 뭔가 나 엑스파이브예요 하고서 존재감을 뿜뿜 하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게 또 너무 멋있는 게 제가 스포츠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어, 색이 바뀌네요.
이렇게 에코 모드.
음.
네, 이런 식으로 바뀌는데 이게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사실 고급차잖아요. 그래서 이 시트 당연히 좋습니다. 메리노 재질이고 뭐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 정도는 이제 기본이잖아요. 그쵸? 요추 받침 기능도 있었죠? 요추 받침 기능도 있고 전동 조절되는 것도 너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 스티어링 휠도 전동 조절이 가능한데 이게 그 위험했을 때 우리 진동으로 알려주는 그 기능 있죠. 이것도 여기 안에 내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피커, 하만카돈 스피커가 있는데 사실 스피커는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
<laughs> 네. 아, 네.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저는 이제 내부에서 트렁크가 열리는 건데 여기서 버튼을 이렇게 내리시면 트렁크가 열리는 거고, 닫는 거는 이렇게 당겨주셔야 되는데 한 번에 안 돼요.
오.
이게 안전상 기능 때문에 계속 잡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일 열에서 봤을 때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장난 아닙니다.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 파노라마 선루프는 제가 이 열에 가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제가 이 열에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대형 에스유브이잖아요. 그만큼 너무 넓어요.
그러니까 네.
당연히 넓고,
가끔 가다가 엑스 파이브가 뒷자리가 좁다 이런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너무 넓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파노라마 개방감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 위에가 전부 다 이렇게,
네, 슈님 머리 위까지 이제 열리는 느낌이네요.
그리고 여기 선 블라인드 이런 옵션 들어가 있고,
이게 뒤에를 보시면은 개별적으로 공조 버튼도 따로 있고, 이게 열선만 가능한 거죠.
네, 이 열에서 이렇게 공조 버튼도 따로 조작이 가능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C타입의 충전기도 보이는데 이거 잘 안 보이겠는데요. 네, 일단 여기 이렇게 C타입으로 충전도 가능하시고, 이 열에서 이렇게 봤을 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개방을 하시면 오픈카를 타고 있는 것 같을 정도로 엄청 외부가 다 환히 보이거든요. 이 열에 꼭 한번 타보셨으면 좋겠어요.
제 기준으로 이제 키가 백팔십사 기준으로도 legroom 보이시죠? 헤드룸과 너무나도 넉넉하시고, 차를 잘 모르는 이제 어린 애들도 보면은 아, 아빠 차 이거 너무 좋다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없는 기능이 없거든요. 그냥 고급차다 보니까 일억이 넘는 금액이잖아요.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근데 여기 너무 편해가지고 저 오늘 너무 피곤하거든요. 조금만 자다 갈게요. BMW X5 리스나 장기 렌트 원하신다면 타피오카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타피오카로 문의를 주신다면 빵빵한 서비스와 그리고 최고 할인 당연히 보장드립니다.